우리가 나름대로 여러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과연 우리가 효과 있는 활동에, 즉 현재 경영 성과 및 미래 경영 성과에 크게 영향을 주고 있는 그런 요소에 집중된 노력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. 즉 선택과 집중을 잘하고 있다는 얘기죠. 우리의 분산된 노력을 선택과 집중, 즉 효과 중심의 활동으로 가기 위해서 우리가 해결할 문제는 뭐고 그런 문제들의 개선 방안은 무엇이냐는 얘기죠. 이러한 실제 우리 기업들이 갖고 있는 부분 최적화 문제를 전체 최적화라고 하는 부분, 그 다음에 분산된 노력을 어떤 효과, 선택과 집중된 그 효과 중심의 노력으로 가지고 가기 위해서 우리가 해결할 과제들이 뭐고 그러한 과제들의 개선 방안들은 무엇인지를 도출하는 게 경영진단 활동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보통 경영진단을 한다 그러면 외부 경영진단 전문기관에 보통 의뢰해서 많이 하게 됩니다. 자, 그럼 외부 전문기관에 의뢰했을 때 장점은 뭐고 단점은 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외부 전문기관에 의뢰하게 되면 일단 경영진단에 대한 전문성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진단 결과의 객관성, 즉 진단 결과에 따라서 어떤 문제들이 우리 기업에 중요하고 어떤 문제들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지, 즉 객관성을 확보할 수 있는 측면들이 있고, 또한 외부 전문 기관이다 보니까 경쟁사 비교 정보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강점들을 갖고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. 반면 아무리 경영진단에 대한 경험이 많고 전문성이 많다 하더라도 그 짧은 기간에 우리 기업에 대해서 얼마나 잘 이해할 수 있을까요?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. 기업에 몇 년간 몸을 담고 있어도 사실은 우리가 기업을 완전히 이해한다고 말할 수가 없는데 그 짧은 기간에 기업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기는 상당히 무리수가 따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실제 경영진단 결과가 오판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할 수 있습니다. 즉 그런 경영진단의 결과를 우리가 실행으로 연계하게 되면 상당히 많은 실패의 위험성이 존재한다 할 수 있겠죠. 또 하나는 우리가 경영진단을 하게 되면 매년 그 외부 전문기관을 통해서 필요할 때마다 경영진단을 수행한다는 건 불가능한 얘기입니다. 즉 그러다 보니까 경영진단의 활동이 일회성으로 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.
반면에 내부 인력을 통한 경영진단을 추진하게 되면 아무래도 경영진단의 어떤 전문성, 경험이 미숙해서 객관성을 확보하는 데는 좀 부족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경쟁사 비교할 수 있는 부분도 좀 취약하다 할 수 있겠죠. 반면에 기업의 이해도, 내부 인력은 꽤 오랜 기간 그 기업에 많은 일들을 해왔기 때문에 그 기업을 가장 잘한다 할 수 있겠습니다. 비록 경영진단 결과가 아주 효과적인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는 어려움이 있더라도 반면에 진단의 결과에 의해서 실패할 가능성은 상당히 낮다 할 수 있겠습니다. 또 하나의 장점은 뭐냐면 그 내부 인력을 통한 경영진단을 통해서 내부 인력이다 보니까 우리가 필요할 때 매번 경영진단을 추진하다 보니까 지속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이 지속성은 사실은 경영진단 과정을 통해서 가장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큰 효과 중에 하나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우리는 지속성을 통해서 우리가 과거에 어떤 노력을 했을 때 현재 그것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고, 과거에 어떤 부분에 어느 수준의 노력을 기울였더니 현재 어느 수준의 결과를 가져오더라. 이러한 노하우를 축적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이 지속성에 해당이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경영진단을 객관성이나 경쟁사 비교 정보에 대해서 우리가 보완할 수 있다면 당연히 내부 인력에 대한 경영진단하는 부분이 우리 기업 경영 발전에 더 크게 영향을 준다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사내 경영진단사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경영진단